도리야. 순아야. 음, 연어나 오목이. 야, 통통한 거 보면은 연어 아니 오목이. 이 도대체 발자국이 몇 개야 이게? 이게 어 조심. 이쪽으로 간 자국. 이봐. 간 거 온 거 같이 밟았다. 간 이봐. 간 거 온 거.
나 나무는
이게 아니.
가자.
구면이. 구면아.
<laughs> 팔구야. 아, 팔구란다. 토리. 우리 토리 왜 여기 있노? 어, 순아야, 이제 이번엔 네가 거기 있노? 그러면 여기는 비고, 여기는 비었고, 여기는 연어. 참. 여기 또 누가 들어있나? 여기는 없고, 여기도 없고, 여기도 어묵이, 여기는 팔구. 어이야, 알았다. 어이야. 지금 이 좁은 집에. 아니, 지금 난리가 났다, 지금. 두돌이 있고. 이수가, 이, 이 조그만 집에 문? 아이고, 마무시라, 이. 너네 여기서 집을 저 큰 거 해줘도, 이. 토리야, 빠지겠다. 우리 토리, 여기 빠지겠다. 아유, 못 산다, 진짜. 아니, 저기 들어가면 되는데. 왜 여기서 난리고, 응? 연어야, 연어야 있고. 연어야, 니는 왔다리 갔다리 하네. 봉순이. 아니, 오목이 끼고요. 아, 진짜 너는 진짜. 뭐가? 어, 뽕순이는 어딨어? 이 자리가. 뽕순아. 뽕순이. 엄마가. 어묵이? 니 자리 어디 있고 빨리 가자. 니 자리 저기잖아. 니 새집 왔는데 저기. 팔구야. 어묵이. 어묵아? 야, 토리야. 토리 빠지겠다.
야, 왜 이리 안 보였어? 새끼 이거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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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네 이거. 저 누가 쭉 한 줄 알았네 이 씨마. 야, 어, 그래 상처가 이게 다, 다 왔네. 이거 이거 이거. 싸우지 마 너가. 코로 닦아가지고 지금 이 정도. 아까 코 묻지. 이거 홍냥이 봐봐. 너는 눈 있어. 이리 와봐. 이리 눈. 아우 발톱이야. 야 이거. 야, 청아, 아우 아파라. 어, 뽕순. 이제는 뽕순이가 있어? 두돌아, 순아야. 뭔가 네 자리 찾았나? 발 혼자서 잘 자네 이제. 어. 청아, 니 이, 이쪽에 봐봐. <laughs> 삼색이 됐다. 안녕하 이라. 이리 와. 아이고, 뭘 묻히고 다니노? 똥강아지들. 두돌아. 두돌. 두돌이? 두돌아. 일숙이 어디 갔노? 흥냥이 어디 갔노?
쑥이. 무슨 저 있고. 일숙아. 일숙이. 일숙아. 너 왜 거기 있어? 야야야야. 야, 이 새끼. 니 새끼가. 무슨 일을. 일숙아 이리 와. 야, 안 가. 이놈 새끼들. 일숙이 놀래 하지 마. 가. 일숙아 이리 와. 어, 일숙아. 이 뒤구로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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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일숙이 싫은다, 가. 어, 어, 일숙이 오줌 쌌다. 어. 일숙아. 가자, 가자, 가자. 일숙이 괜찮아. 일숙이 괜찮아. 일숙아, 바지 우짤래, 이와. <laughs> 괜찮아. 어머가. 빨리 와. 어머기. 어머가, 빨리 와. 야, 니 또 왜 그. 어머가 이라. 어머가 이라. 그, 글로 가면 안 돼. 이리 와. 빨리 와. 어머가 빨리 와. 이리 올라, 이리 올라. 어이구.